아, 맛있겠다. 젓갈 어디 갔니? 먹어도 돼.
아니, 안 돼.
잠시만 뒤로 와주세요. 아, 많이 뜨거워요.
네? Oh my God. <laughs>
파채, 벌써 파채?
이게 차돌박이에요?
네.
좀만 가져와, 여보. 없어.
파채.
뭔데? 같이 먹어, 이거로.
저기, 마늘. 마늘 더 갖고 올까?
여기 있어, 마늘.
김치 올려드릴까요?
네.
네.
여기 있어. 왜?
이게 다야?
어? 응.
<laughs>
어. <laughs>
아.
고추장 같아?
아, 나 집에서 저기 뭐지? 수육.
응. 자, 짠. 오늘도 또 짠입니다.
나 여기 와서 하루도 안 빠졌어요, 술을.
응. 그렇긴 해. 통풍 걸리면 어떡해?
그러니까 통풍 걸린 사람들은 술 먹는 마누라하고 살으면 안 돼.
정말?
아니, 이게 다야?
응. 응, 그지? 응?
왜?
저도,
네?
저도, 와서 해주냐.
와서 해줘? 한국 식당들이 다 이래?
알겠어? 그럼.
기다란 거 하나에 만 칠천 원. 만 오천 원.
어떤 거?
이거, 다, 이거 기다란 거 하나에.
야, 미국은 싸다.
응?
미국은 엄청 싼 거요.
그럼. 어, 숙주 먹으면 안 된다. 숙주 여기다 놔.
네?
숙주 여기다 놔.
아, 숙주?
안 먹으면 안 된다며. 어, 고추 없다? 고추 어딨지?
고추 없어.
고추 있죠?
어떤 거요?
청양고추.
청양고추 있어요.
저기서 갖고 오면 돼요?
네?
저기서 갖고 와도 돼요?
네.
익는 소리는 죽이네, 지글지글. 내 속이 익는 것 같으네.
뭐가?
고기 익는 소리가 내 속이 타는 소리 같아.
아, 똑같네. 미치요. 이거야. 썩었어.
내 하나만 줘봐.
잘라줄까?
좀 잘라 먹으면 되지. 같이 먹어.
고추 매워?
사장, 저기 콜라 하나만 줘요. 콜라. 어. 얼음 있어요? 예, 얼음 넣. 예, 예. 아, 좀 시원하게 먹으려고.
아, 네. 잠시만요. 고기는 조금 바로 얼음 갖다 드릴게요.
네네. 우리 둘이 먹긴 딱이다. 이것도 남겠다.
남을 것 같아.
어.
먹어, 이거 다 먹어, 이거.
조금만 들어가 주세요. 많이 뜨거워요.
어.
지금 이 상태에서 일 분 정도 있어 드시면 되고요. 살짝 한 번씩 드셔보세요.
김치가 너무 많다.
밖에는 오늘 손님이 없나 봐.
얼음 좀 주세요.
네.
네?
맨날 먹는 거 아니잖아.
오늘 집사람하고 내일 미국 가는데 먹으러.
점심 겸 저녁에.
점심 겸 저녁.
저녁도 먹어야지.
저녁은 또 집에 가서 먹고 낮술 먹으러 왔습니다. 아유, 미국 가기 진짜.
앉아있을까?
어?
옆에 같이 앉아있어?
뭘 앉아있어요? <laughs> 왜 와서 앉아있어? 아, 참나. 앉고 싶어?
아니, 아니.
<laughs>
당신은 이거 나오는 거 좋아하잖아. 오랜만에 하면 좋아해.
익었어.
알았어?
보고 돼.
안 익었어.
옛날에, 옛날에 <clears throat> 내가 다녔던 사장이
응.
내가 어제 전화해봤더니 인가 됐는데 시골로 내려갔대.
응. 응. 어디면서?
있어.
응, 진짜?
이제 짠해.
어디서 시골?
다 때려치고 내려갔대.
아직 안 익었어.
하도 먹으니까 이제 술도 안 쓰다. 미국에서는 한 잔만 먹어도 써서 진저리가 났는데.
안 익었어? 안 익었어.
익었어.
또? 이게 많긴 해, 음식탕.
많기는 어디 미국에서 차 타고 두 시간씩 가서 먹어야 되는데 무슨.
그래?
왕복 갔다, 갔다 오면 하루에 반나절이야. 네 시간 걸려. 가는데 한 시간, 오는데 한 시간, 먹는데 한
저녁 때 이따 가서 먹으면 되지. 여기 가서 맨날 술 먹었다고?
여기 올 때
내가 없어 가서 했지?
물수건 좀 줘봐. 여기 올 때 항상 계산을, 계획을 다 세워갖고 오는데
응.
오고 하루만 지나면 계획이 다 뭉그러져. 그냥 먹으셔. 떡. 가래떡. 이것도 체인점이야?
몰라?
아, 이거 이름 뭐지?
뭐 가격대가 이런 거야?
기본 일 인분에 만 칠천 원, 만 오천 원 막 그래.
한국에 와도 이제 앞으로 못 먹으면 시장에서밖에 못 먹겠다.
시장에 나온 거래?
돼지고기 먹고 싶으면,
집에서 먹어야지.
돼지고기 먹고 싶으면 시장 가서 먹,
그럼 집에서 먹으면 되지 왜? 난 시장 가면 집에서 먹던데.
에?
시장 가면 집에 가서 먹, 집에서 먹지.
다 익었어. <clears throat> 응. 그만 먹, 먹지 마, 그럼. 맛은 있는데, 야, 가격을 보고 놀랬네. 이 나이 먹고 보니까 다 하는 건 다 거기서 거기야. 건강 지켜가며 제일 중요한 건 싸우지 않아가며 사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좋은 세상 그냥 티격태격하고 살아. 옛날에는 그런 거 별 스트레스 없었는데 지금은 스트레스가 엄청나. 그런 게. 아니, 어느 직장이나 나가서 일하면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심한들이 어떻게 돈 벌어먹고 살아. 다 똑같은 거야. 그거는 자기 적성에 맞느냐 안 맞느냐. 안 맞는 거 하면 자기 적성에 안 맞으니까 힘든 거고. 다 그런 거지 뭐. 그나마 그 일도 못해 이제. 나이 먹으면. 그래서 일할 때가 좋은 거야. 젊어서 일을 할 수 있을 때가 좋은 거야.
음, 양파 맛있네.
힘들다 뭐 일하는데 뭐 일을 나중에 나이 먹으면 후회해. 그래서 사는 거는 내가 어떤 계획을 세우고 어떻게 하고 사느냐가 중요한 거야. 맨날 힘들다고 하면 맨날 힘든 거고, 즐겁다고 이러면 즐거운 거고. 이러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어 세상 천지에. 먹고 놀고 먹고 놀아도 있잖아. 재미없을 거야. 일을 해가면서 놀아야 재밌는 거지. 나는 이제 일하고 싶어도 못해. 슬퍼지는 거지.
그러니까 젊고 이럴 수 있을 때에 재밌게 즐겁게 살아야 돼.
돈 있잖아. 아쉽대. 내가 저녁에 쏠게.
그 돈이 내 돈인데 개뿔 뭘 쏴, 쏘기는, 씨. 네?
버스 타고 간다며.
그리고 오늘도 미끄럽지, 걸어오는데도. 한국은 오늘 비, 눈 엄청 옵니다. 눈 오고 또 가랑비 오고 비 오고 난리가 아니에요.
꽂혔어.